계명구도. 닭 울음소리를 잘 내는 사람과 개처럼 변장하여 좀도둑질을 잘하는 사람이라는 뜻이다. 즉 하찮은 재주를 가진 사람도 쓸모있을 때가 있음을 말한다. 진나라 소양왕이 맹상군을 흠모하여 자기네 나라로 정중히 초청했다. 맹상군은 식객 십여 명만 데리고 진나라에 들어갔다. 진왕은 성대한 잔치를 베풀어 맹상군을 대접하고 그를 진나라의 재상으로 기용하려고 하였다. 대신들이 깜짝 놀라며 반대하였다. 전하, 그는 제나라 왕의 일족입니다. 그런 사람을 이 나라 재상으로 등용하는 것은 불가할 뿐 아니라 마음을 놓을 수도 없습니다. 눈 딱 감고 목을 베십시오. 그래서 후환을 없애는 것이 상책입니다. 진왕은 양심과 체면상 차마 그런 가혹한 짓은 할 수 없어 일단 맹상군을 영빈관에 연금하였다. 눈치 빠른 맹상군은 자기한테 위험이 닥쳐오고 있음을 직감했다. 맹상군은 진왕이 끔찍이 사랑하는 연희를 찾아가서 구명을 부탁했다. 그러자 연희는 이미 진왕한테 헌상해버린 호백구를 주면 도와주겠노라고 하였다. 그날 밤 맹상군의 부하 중 좀도둑의 달인은 개가죽을 뒤집어쓰고 진왕의 보물창고에 접근했는데 하는 짓이 워낙 개와 흡사한 데다 컴컴했기 때문에 창고지기는 자기가 기르는 개인 줄 알고 전혀 의심하지 않았다. 좀도둑은 호백구를 감쪽같이 훔쳐내는데 성공했다. 이튿날 맹상군은 호백구를 연희에게 전달했고 매우 기뻐한 연희는 왕에게 간청했다. 맹상군같이 출중한 인물을 해친다면 세상이 전하를 어떻게 볼 것이며 천하의 어느 어진 선비가 이 나라를 찾아오겠습니까? 하루빨리 자기 나라로 보내버리는 게 상책일 것입니다. 진왕도 과연 옳은 말이라고 생각하고 날이 밝자마자 맹상군을 풀어주었다. 맹상군은 호백구 절취 사건이 발각날세라 부지런히 도망쳐 한밤중에 함곡관에 다다랐으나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었다. 첫 닭이 울어야만 관문이 열리기 때문이었다. 이때 짐승 소리에 달인이 마을로 달려가서 꼭기요 하고 닭소리를 냈다. 그러자 집집마다 닭들이 덩달아 목을 뽑아 울어댔다. 관문을 지키는 병사들은 잠이 덜 깬 채 관문을 열었고 맹상군 일행은 불이 나게 빠져나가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얼마 후 추격대가 도착했으나 허탕을 치고 말았다. 무사히 귀국한 맹상군은 탈출의 결정적인 역할을 한 두 식객들에게 큰 상을 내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추켜 세웠다. 내가 목숨을 구한 것은 순전히 이들 계명과 구도 덕택이다.